반갑습니다. 지성과 미모의 사주세요 구독자 및 시청자 여러분, 사주세요입니다. 자, 오늘 일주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주론. 자, 댓글로 계미일주 해주세요 하신 분이 계셨어요. 꽤 오래전부터. 네, 계미일주 오늘 할 겁니다. 계미일주. 계미일주에 대해서 일단은 전반적으로 쫙 풀어볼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좀 경계해야 될 것들, 노력해야 될 것들에 대해서도 나눠서 얘기 나눠보도록 하죠. 바로 가보죠.
사주의 가치를 더해서 저는 사주세요.
자, 계미일주를 먼저 보면요. 일간이에요. 그쵸? 얘는 일지예요. 어. 무슨 일지예요? 얘 편관이에요. 맞죠? 자, 그러면 계미 얘네 둘의 십이운성적인 관계를 보면은 그냥 일간이 아니라 묘의 에너지를 갖고 있는 계수구나, 일간이구나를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이제 지장간을 한번 보도록 하죠. 미토 지장간, 여러분, 정, 을, 기토, 정을기죠. 기토 좀 밑으로 내리죠. 기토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자, 지장간, 여러분, 자, 자, 이, 이거 잠깐 헷갈리시는 분 많아요. 지장간은 천간이에요. 지장간은 천간이에요. 아셨죠? 그러면 지지 미토와의 관계를 봐야 돼요. 자, 그래서 정미를 보면요. 관대의 에너지를 갖고 있는 계수, 일간 기준으로 보죠. 계수에게 정화는 수극화 하는데 음양이 같아 하면 편재죠. 관대의 에너지를 갖고 있는 편재. 그쵸? 을목은 을미, 이 둘의 관계에서 십이운성은 양에 해당하는 에너지를 갖고 있는 개, 수생목 하는데 음양이 같다, 식신. 자, 기토는요. 얘는 관대의 에너지를 갖고 있는 편관. 음. 자, 그러면 우리가 십성적인 거, 십이운성적인 걸 다 뜯어봤어요. 그쵸? 이렇게 짝대기 하나 긋죠. 음. 그러면 없는 기운 가져오자고 했잖아요. 우리가 일주론 할 때. 인종법이라고 했죠. 자, 목, 화, 토, 금, 수 중에 목 있습니까? 을목 있네요. 있어요. 화 있습니까? 정화 있네요. 있어요. 토 있어요. 기토, 뭐 미토 있죠? 자, 금 있어요? 금은 없어요. 그쵸? 금이 없어. 수는 계수잖아요. 있네요. 그죠? 얘 데리고 오면 되죠. 얘, 얘 뭐 데리고 올 거예요, 여러분? 뭘 데리고 와요? 자, 천간을 데리고 올 거예요. 천간. 일지가 미토니까 미토 써요. 미토 쓰고 천간의 금기운은 경금, 신금이 있죠. 경미 됩니까? 경미일주 있어요? 우리 육십갑자에서 없죠? 신미는 있죠. 그러면 신금 데리고 오면 돼요. 자, 그래서 신미 했을 때 얘네들의 십이운성은 뭐가 됩니까? 쇠가 돼요. 쇠의 에너지를 갖고 있는 신금은 계수 입장에서 금생수 하죠? 근데 음양이 같죠? 그러면 편인이 됩니다. 음, 그래서 신금, 쇠 편인의 기운도 가져왔어요. 자, 여기다 쓰죠. 인종한 거, 인종. 그러면 이렇게 해서 계미일주의 분석이 끝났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어떤 기운은 어떻게 좀 경계하고 써야 되고 노력해야 되는지 한번 알아보죠. 일지는 배우자 자리였잖아요, 여러분. 그쵸? 우리 궁의적으로 봤을 때 배우자 자리에 기본적으로 편관이에요, 편관. 그쵸? 그리고 또 하나, 미토가 우선 일지가 편관. 그리고 또 하나, 지장간에서 여기 있죠. 기토 관대 에너지를 갖고 있는 편관. 그쵸? 네, 더하기 기토도 편관이에요. 근데 얘는 그냥 편관 아니죠? 관대요, 관대. 관대의 에너지. 자, 십이운성의 그래프다라고 한다면 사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저도 외운 거 아니에요. 이해하면 다 알아요, 여러분. 나중에 십이운성 하면. 자, 일지가 편관인데 지장간 기토가 관대의 편관이죠. 관대 어디 있어요? 여기 있잖아요. 여기. 에너지가 높죠? 위로 상승하는 에너지인데 여기 있잖아요. 높잖아요, 대가. 기운이 세다는 거예요, 기토가. 그러면 미토 지장간에서 우리가 뜯어보니까 아, 얘는 좀 강하네, 편관이. 이렇게 볼 수 있죠. 일지의 편관과 지장간의 기토의 편관, 배우자 자리로서 본다면 배우자가 편관적인 기질이 강해요. 또 되고요. 내가, 이거 누구 사주요? 내 일주잖아요. 내 사주. 내 일주론으로 보니 나도, 내가 편관적 기질이 강해 또 되죠. 그래서 우리가 배우자를 논할 때 나를 먼저 봐야 돼요, 여러분. 남편 자리니까 남편이 편관이 나쁜 놈이 아니라 내 사주잖아요. 내 편관을 먼저 보자고요. 네, 편관은 뭐예요, 여러분? 나에게 편관.
나에게 내 사주의 편관이죠. 음, 이거는 내 기준, 내가 이성을 보는 것이 까다롭다로 보셔도 돼요. 그래서 만남이 이루어지고 연애를 해서 결혼을 하고 이런 과정 중에 뭘 겪냐면 내 기준에 그 남자가 안 맞을 때가 있어요. 안 맞아. 이러한 기준이 굉장히 강하다라는 거예요. 이 그런 예시 제가 많이 들었잖아요. 치약을 가운데서부터 짜! 아우 막 미치는 거예요, 막. 사실 여러분, 가운데서 짜나 끝에서 짜나 나중에 돌돌 말아가지고 다 짜서 쓰면 되는데 내 기준이 그러하니 이 남자야 내 기준에 맞춰줘. 근데 그거 다 못 맞춰요, 여러분. 누구나 다. 그러다 보니 아, 저 남자 진짜 나한테 스트레스 준다. 이렇게 내가 인지를 하는 거예요. 이게 일 번이에요, 여러분. 나를 먼저 봐야죠. 두 번째는 정말 편관적인 남자예요. 편관적 남자. 자, 편관적인 남자 두 가지로 볼 수 있어요. 하나는요, 깡패! 야, 이 깡패야! 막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편관, 과격하다, 막 무식해, 막 이렇게. 근데 요렇게 너무 극단적으로 가지 말고요. 요렇게 보세요. 내 말이, 내 말이 곧 법이야. 깡패인가요? 어, 내 말이 곧 법이야. 내 맘대로 하는 남자인 거예요. 자기 주장만 내세우고, 아, 빨리 와! 이런 거. 예. 결국엔 지 맘대로 하는 거예요. 어. 그런데 이거는 어때요? 좀 흉해지죠. 그리고 두 번째는 조금 길하다면은 지킬 건 지켜요. 지킨다. 이건 뭐예요, 여러분? 편관도요, 여러분. 관성이에요. 관성. 예. 정관, 편관을 너무 타이트하게 나누지 마세요. 어쨌든 얘도 관성이란 말이에요. 지킬 건 지켜요. 그리고 내 맘대로. 음, 이렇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내 배우자가. 예. 요거는 여러분, 우리가 계미일주에 있어서 필요한 겁니다. 처음으로 돌아가 보죠. 자, 십이운성의 묘는 거의 에너지가 바닥에 있죠. 여기 끄트머리에. 계수일간이 묘라고요. 내가 약해요. 어우, 약해. 이 얘기는요, 내가 타인에게 수긍하고 편승해서 나아가려는 욕구가 있다라고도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편관적인 남자, 좀 강한 남자에게 내가 편승하는 것도 여러분 좋은 방법이에요. 내가 늘 잘날 수는 없죠, 여러분. 나보다 더 훨씬 더 강하고 세상을 헤쳐나갈 수 있는 자기만의 캐릭터가 있는 사람과의 조우가 계미일주에게는 묘지의 에너지가 일간이기 때문에 이 또한도 유리하다라는 거예요. 무조건 일지에 편관 깔고 있어. 아이고 남편 글렀네. 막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좋습니다. 편관적인 남자라도 지킬 건 지킨다. 채울 건 채우면서 자기 맘대로 한다. 예, 요렇게까지 나올 수 있어요. 여러분 이러면은 괜찮아요, 사실. 예, 뭐 남편이 뭐 자기 맘대로, 어차피 남편은 자기 맘대로 하잖아요. 제가 늘 말하죠. 양껏, 양껏 하세요가 아니라 양놈들. 남자는 양껏이에요. 발산한단 말이에요. 내 맘대로 하고 싶은 애들이 남자예요. 근데 지킬 건 지키면서 하면은 누가 뭐라 그럽니까? 예? 한 달에 월천씩 따박따박. 여보 생활비 생활비 하면서 나 낚시 갔다 올게, 골프 치고 올게. 괜찮잖아요. 그 정도는 이해해줘야죠. 그죠? 그게 편관적인 남자이기도 해요. 오히려 여러분 내가 까다로운 거, 이게 더 괴로울 수 있는 거예요. 요 두 가지는 여러분들이 잘 한번 파악을 해보십시오. 자, 그러면 우리가 얘에 대한 얘기했고 얘에 대한 얘기도 했어요. 그러면 우리 이 편재적인 얘기도 좀 해볼게요. 자, 정화, 얘가 편재인데 얘 무슨 편재예요? 관대랬잖아요. 얘도 관대 여기랬잖아요, 여러분. 관대. 오, 에너지 세죠? 이 관대, 편재. 얘는요, 여러분, 편재는 욕심으로 나올 여지가 큽니다. 그리고 비교하는 것으로 나올 여지도 커요. 왜냐? 재성은 내가 극하는 에너지예요. 내 에너지가 강해야 그걸 극해서 소유하고 억압해서 컨트롤할 수 있는 건데 일간이 묘의 에너지잖아요. 내가 이 편재적인 것을 다 감당하기가 어려워서 욕심으로 나오거나 타인과 나를 비교하는 것으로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뭐 부러워한다, 뭐 이렇게 나올 수도 있죠. 타인과 나를 비교했을 때 어, 나도 저거 어, H 들어가 있는 핸드백 갖고 싶은데, 네, 이러한 부러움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음, 근데 이거를 길하게 쓰면 어때요, 여러분? 길하게. 이러한 내 욕심, 남들과의 비교해서 우위에 서고 싶고 타인이 갖고 있는 어떤 뭐 재물적인 편재니까요. 재물적인 것들, 보여지는 것들에 있어서 원동력이 되기도 합니다. 나 또한 이 나 또한 이 H 이거 나도 살 거야. 그럼 나 열심히 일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머리도 굴리고 행동도 하는 그런 원동력이 되기도 해요. 그런데 이 길한 방향으로 가려면 쉽지는 않습니다. 왜? 맞아요. 일간이 묘지라고요. 네, 항상 편관적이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해결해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편관적인 남자가 나쁘다라고만 할 거 아니에요. 내가 의존적으로, 내가 수긍하며 취할 건 취하는 실리적으로 살아갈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내가 약해서 실리적인 혹은 능력 있는 남자와 살아라는 게 여러분, 이 어감이 안 좋게 들리시는데 이거 굉장히 이거 굉장히 좋은 겁니다. 예. 현실적인 영역에 놓고 보면요, 여성들은 어떤 남자를 원해요? 물론 뭐 키 백팔십에 뭐 잘생기고 막 딱 아 이러고 막 사장님의 벤츠 빵 타고 다 좋아요. 그런 어떤 것들을 원하잖아요. 그 현대사회에 원하는 이성의 관념들이 다 있어요. 남자는 어떤 여자, 여자는 어떤 남자, 그죠? 그들을 왜 선택해요? 내 배우자에 의존한다는 게 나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자연스러운 겁니다. 음, 그래서 이걸 원동력 삼는 노력도 해야 될 거고, 나아가서는 묘지의 계수. 계수는 음의 수기운, 그리고 에너지도 떨어져요. 따라서 실리적이다. 이렇게 접근을 하십시오. 네. 실리적이다. 음. 그래서 편재적인 것은 내가 뭐 주식할래, 코인할래 이런 쪽으로는 다소 좀 에너지를 쓰지 마시고, 실리적으로 얘네들 편재를 내가 어떻게 하면 조금씩이라도 얻어내고 받아내고 감당하고 컨트롤할 수 있을까? 이렇게 접근을 하시는 게 가장 좋다라는 말씀도 드려요. 근데 이게 길하게 작용하기는 사실 좀 어려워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인종으로 가져온 신금, 쇠의 에너지인 편인이죠. 쇠라는 에너지도 여러분 약하지 않아요. 여기 있잖아요, 여기. 그쵸? 약한 에너지 아니에요, 쇠도. 어. 그렇기 때문에 편인, 골똘히 생각하고 몰두하고 이런 기운이죠. 외부로 나가서 내가 활동하는 기운이 아니에요. 양적인 기운이 아니라 음적인 기운이죠. 그러다 보니 이런 쪽으로 더 나갈 여지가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아우 안 좋아요. 실리적으로 가시라고요. 실리적으로. 좋아요. 그러면 이제 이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을목이 양이죠. 양의 에너지를 갖고 있는 식신이에요. 양의 에너지 어디 있어요? 여기 있잖아요. 아직 올라오지 못한 에너지예요. 강한 에너지가 아닙니다. 식신이라는 건 떨어져요. 식신은 뭡니까, 여러분? 무료. 자녀 이런 얘기도 있고, 표현하는 거, 예. 먹고 맛보고 즐기는 굉장히 양적인 기운이잖아요. 이 기운이 떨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기운에 있어서 내가 노력해야 되겠구나. 내 일주에 있어서 을목, 음의 목기운을 노력해야 되겠구나. 식신을 노력하는 숙제가 있구나. 이렇게 인지를 하셔야 돼요. 식신은 뭐예요? 여성분에게는 자녀가 되겠죠. 그리고 남녀공이 활동하는 거, 표현하는 거, 언행. 예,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거 있죠. 이거 다 식신 아니에요. 예. 이것에 대한 노력을 해야 돼요. 근데 사실 쉽지는 않아요. 왜냐면 편관, 편인, 편관 얘네들이 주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오행도에서 잘랐을 때 이쪽은 양, 양의 기운, 이쪽은 음의 기운이라고 하는데 이쪽에 영향이 크죠, 사주가. 그래서 노력을 하라고요. 천천히 문 밖으로 나가서 활동하고 많은 사람들과 이야기하고 내 속에 있는 이야기들도 한번 꺼내볼 수 있는 용기가 굉장히 필요합니다. 음, 이런 부분을 잘 챙기시면은 제 아무리 뭐 편관이 있고 막 뭘 하도 충분히 여러분들 나아갈 수 있어요. 자, 정리해보죠. 일주론 계미일주는 일간이 묘지이기 때문에 실리적인 것을 쫓아야 될 것이고, 을목, 양의 에너지를 갖고 있는 식신을 쓰도록 노력해야 된다라는 게 숙제가 됩니다. 네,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주론 계미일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주는 여러분들의 삶을 유리하게 해주는 도구입니다. 그 도구의 준비는 제가 할게요. 여러분들께서 구독해주세요. 저는 사주세요.